일본 도쿄도에서 태어난 모모노기 카나는 천구백구십육 년생, 올해 만 이십육 세로 예쁘고 귀여운 고양이 상의 탄탄한 몸매를 자랑하는 미녀로 알려져 있다. 연기력이 매우 뛰어나고 팬서비스가 가히 수준급으로 좋으며 팬들에게 답장도 잘해주는 소통의 왕이며 이천이십이 년 트위터와 인스타그램 모두 팔로워 백만 명을 돌파하며 아스카 키라라와 미카미 유아에 이어 백만 명을 돌파한 세 번째 에이브이 배우이다. 키는 백오십삼 센티미터, 위에서부터 팔십 에프 오십사 팔십으로 키에 비해 말도 안 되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얼굴은 전체적으로 요염한 여우상이며 미드 속옷 사이즈가 F컵에 달하는 거유이다. 그녀가 육덕인 시절이 있었는데 대식가인 그녀는 인기를 얻기 위해 독하게 다이어트를 성공시켰고 엄청나게 예뻐졌다. 그녀가 업계에 정평이 났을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이유는 조기교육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인데 그녀의 데뷔 전 경험 횟수는 삼 번으로 첫 경험은 중학교 삼 학년 졸업 후 봄 방학 때였다고 한다. 상대는 중일 때부터 사귄 첫 남자친구였는데 서로 각자 다른 고등학교 진학 때문에 두 사람의 추억을 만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남자친구 집에 놀러갔고 거기서 어떻게 해야 기분이 좋을까 찾아보면서 하다 보니 두 시간이나 걸렸다고 한다. 본인은 야구 동영상을 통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었지만 경험이 없어 허둥지둥하던 남자친구에게 이렇게 하는 거라며 알려줄 수 없었다고 한다. 첫 야동 경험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이고 친언니와 야동 정보를 공유할 정도로 성욕이 대단했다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녀는 이천십오 년 이월 십구일 아마추어 전문 레이블에서 데뷔를 했고 마츠시마 마아사라는 이름으로 데뷔했지만 살이 너무 쪄서 인기가 없었던 그녀는 다이어트를 성공해 엄청난 미인이 되었고 이를 기점으로 모모노기 카나라는 이름으로 바꾸어 아이디어 포켓에서 다시 데뷔했다. 키자키 제시카의 잇따른 이적으로 인해 아이디어 포켓의 유일한 희망이 되었을 정도라는데 그래서 그런지 회장이 엄청 잘 챙겨준다고 한다. 데뷔하고 이 년 후 이천십칠 년 스타파 성인방송 신인상을 수상했다. 수많은 사람들이 신인상은 당연히 미카미 유아가 수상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결과는 반대였다. 그녀 스스로도 상을 탈 수 있을 배우는 아니라고 생각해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겨울데이트, 신인상 대책위원회 등 여러 시리즈물을 올리며 팬들의 투표를 독려했었는데 사실 투표를 해준다고 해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한 그녀가 정장에서 드레스로 변신하는 영상을 올린 후 시상식장으로 가게 되었는데 뜻하지 않게 신인상을 수상하게 된 것이다. 디엠엠 어워드에서도 성인상 후보로 올라갔었는데 당시 아스카 키라라와 같이 후보에 올랐고 잔머리를 굴렸던 그녀가 키라라의 팬들을 데려오고 싶어 키라라의 화장법을 따라했으나 아쉽게 수상에 실패했고 미디어상을 수상했다. 이후 키라라에게 걸려 트위터로 한 소리 들었다. 그녀는 에비스 마스카츠의 멤버로서 이천십오 년 시월부터 티비도쿄의 심야예능 마스카토 나이트에 출연 중이다. 오네가이 마스카토는 약 오 년간 다섯 개의 시리즈로 방영되어 꽤나 인기를 끌었으며 아오이 소라, 아사미 요마, 미히로 요시자와 아키오, 키시 아이노 등 유명한 에이브이 배우들이 출연했던 버라이어티 방송이다. 에이브이 배우가 되기로 결심한 것도 마스카토 나이트의 전신 오네가이 마스카토를 보고 난 이후 키자키 제시카와 키시 아이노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였다고 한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아프리카 티비에서 비제이 남순과 합방을 진행하였고 바로 다음날 홍대 무브홀에서 백오십 석 규모의 팬미팅을 진행하였다. 그녀를 본 사람들의 대부분은 실물이 더 낫다는 의견을 낼 정도로 그녀는 실물파였으며 팬미팅 현장에서 본인이 입던 속옷을 판매했는데 무려 낙찰가가 오십만 원을 호가했다. 이후 이천십팔 년 아프리카 티비에서 다시 남순과 합방을 한 적이 있고 청담동 일지아트홀에서 진행된 기자 간담회 및 유저 초청회에 하타노 유이와 함께 참석했다. 이천이십 년엔 설을 맞이하여 한국의 팬들에게 인스타를 통해 자필로 쓴 설날 인사를 보냈고 그해 사월 강남구 학동로 삼익악기 삼 층에서 다시 한번 팬미팅을 열었다. 이천이십이 년엔 에스페치아 잡지 촬영 및 아프리카티비 김민교 이상호와의 합방 일정으로 삼 년 만에 방한했는데 이때 카나 측에서 먼저 합방 제의를 했을 정도로 한국과 팬에 대한 애정이 대단하다. 그녀의 취미 중 하나인 방송은 남들보다 조금 특별한데 혼자 이야기하기 싫어하는 그녀는 산책 방송을 킨다든지 말은 하지 않고 먹기만 하는 방송을 한다. 주로 먹거리가 많은 골목을 산책하며 하나씩 음식을 먹으며 산책하는 방송이다. 한 번은 삼 점 오 킬로그램짜리 파르페를 시켜 완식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대식가의 면모를 자랑한 적이 있고 한국에서는 정준하가 먹고 뻗은 걸로 유명한 이 점 오 킬로그램 전보만두도 완식했다. 동료 에이브이 여배우도 가끔 출연하는데 시이나 소라가 게스트로 불러달라며 자주 조른다고 한다. 요즘엔 동료 여배우들과 놀러다니는 여행 프로그램으로 방향을 변경하였는데 처음엔 맛있어 보이는 집을 들어가 음식을 클리어하는 식이었다면 지금은 산책하며 체험하고 쇼핑하며 여배우 둘이 데이트하는 방송으로 바뀌었다. 귀엽고 아담한 체구와는 다르게 목소리가 굉장히 허스키하다. 비흡연자임에도 허스키한 목소리가 돋보이는데 감기에 자주 걸리는 편이라 목소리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본인도 허스키한 목소리를 좋아하고 여자는 중성적인 목소리가 매력적이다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기에 본인 스스로 자신의 목소리에 거부감이 없다. 노래방 다니는 것을 좋아해 성대결절이 있어 가끔 미용침을 다닐 때가 있는데 그때 목에도 침을 맞곤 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